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어. 자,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샷 중에 또 하나가 뭐겠어요? 어프로치입니다. 그 어프로치 오늘 세 가지 짚고 갈 거예요. 뭐냐면 띄우는 거, 굴리는 거, 그리고 어프로치의 정석, 뭐 요런 거 거시기한 거 좀 알려드릴게요. 뭐냐, 정석이라 하면 자세 뭐 이런 거는 다들 레슨 받으셔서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임팩트, 뒷땅 탑볼 나면 안 되잖아요. 깔끔한 임팩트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면은 아주 임팩트가 좀 깔쌈할지 그거에 대한 거 오늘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웨지. 웨지랑 하면 뭐 오십팔 도, 오십이 도, 샌드, A, 뭐 피칭까지를 뭐 걷다 웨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웨지는요 클럽이 자동으로 땅에 떨어집니다. 예, 다른 채들과 비해서 뭔가 헤드 웨이트도 조금 더 나가고 이 스윙 웨이트나 이 밸런스 자체가 헤드 무게에 조금 더 많은 어, 비중이 가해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찍어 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예, 왜냐? 알아서 찍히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딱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손의 위치, 핸드 퍼스트가 되어 있죠? 이 되어 있는 이 위치, 이 손의 모, 모양이 백스윙을 했을 때, 임팩 때, 그리고 맞고 나서 이 손 모양이 유지만 돼 있으면 돼요. 예. 근데 사람들이 보통 보면은 임팩트를 한다, 공을 띄운다, 뭔가 칼, 컨택을 뭔가 하려고 해서 셋업을 해있는 이 손의 위치 말고 임팩트 할 때는 약간 뒤에서 풀려 맞던지 아니면 좀 더 가서 맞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 어떤 행위를 해서는 공을 좀 깔끔하게 컨택을 해내기가 어려워요. 뭐 손을 좀 공을 조금만 띄우려고 해도 이렇게 하면서 탑핑, 탑핑이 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너무 굴리려고 한 나머지 손을 너무 포워드 임팩트 한 나머지 클럽이 뒤에 떨어지는 거야. 요런 거 인정하실 겁니다. 손의 모양을, 이 어드레스 한 이 손의 모양을 백스윙, 임팩트, 그리고 팔로우 때까지 이 손의 이 모양이 유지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핸드 퍼스트가 돼 있죠? 치고 나서 팔로우 스루가 뭔가 좀 짧은 듯한 느낌, 뭔가 끊어지는 듯한 느낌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했습니다. 백스윙 탁. 보시면은 뭔가 백스윙하고 나서 백스윙 이만큼 들었는데 칠 때는 뭔가 백스윙 한 거만큼 안 들어지고 끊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건 뭐냐, 이 손의 모양이 내가 뭐 풀리거나 아니면 좀 더 가져가거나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코킹도 막 그렇게 세게 할 필요가 없죠. 왜냐, 이 채 자체에 그루브가 있으니까 공이 어느 정도 뜬단 말이죠. 예, 그거. 어드레스 했을 때 뭐 중심은 지금 배우고 계신 프로님들께서 항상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뭐 왼쪽에 돌아, 뭐 중심에 돌아, 앞에 돌아, 뒤에 돌아 하는 자신만의 맞는 어드레스 방법은 그대로 가져가세요. 대신 이 손의 모양 있죠. 손의 모양. 손의 모양은 약속을 해야 됩니다. 저랑. 예. 맞고 나서 임팩트 이 자세가 그대로 유지만 되면 돼요. 어, 내가 뭐 이 공을 좀 띄워야 된다 해가지고 손이 약간 풀려 맞던지 하면은 미스가 납니다. 임팩트 미스가 나요.
자, 어드레스하고 잡아줍니다. 예, 그리고 하나, 둘. 그냥 가져만 가면 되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제가 뭐 합니까? 손이? 손이 풀어져요? 그냥 잡고만 가요. 잡고만. 그러면 알아서 채가 떨어진다라는 거야. 왜냐? 이 웨지라는 채는 클럽이 알아서 떨어지는 채니까. 이해되셨어요? 자, 잡고 있어요. 제가 손 뭐 하는 거 없습니다. 하나, 둘. 네. 잡고 있죠. 알아서 맞아간다는 거야. 깔끔한 터치가 나온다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내가 뭔가 손이나 팔로 치는 게 아닌 큰 근육, 뭐 골반의 회전이나 아니면은 뭐 어깨에 그냥 돌아감? 그냥 몸통의 회전? 그냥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냥 헤드업 하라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왜냐? 손만 제 위치에만 잡고만 있으면 헤드업을 하, 해도 알아서 클럽이 떨어지니까. 물론 공 맞는 건 좀 봐줘야 방향성이 좋아지겠죠. 아무튼 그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저만의 팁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공의 위치는 뭐 오른발에 두든 가운데 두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공의 위치는 그냥 자기가 원하는 데 두고, 그리고 중심이 약간 왼쪽에 둡니다. 네, 그게 안전해요. 어프로치는 그냥 안전하게 치는 게 정답입니다. 뭔가 엄청나게 붙이려고 한다? 집어 넣으려고 한다? 이런 것보다는 어차피 어프로치 하고 났을 때 뭐 이렇게 붙이면 뭐해? 퍼터가 빼면 말 다 했는데. 네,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 주변에 내가 퍼터를 하기 아주 좋아하는 위치에 갖다 놔야 돼요. 뭐 예를 들면 경사에 이렇게 있어. 그러면 약간 진하게 쳐야지만 오르막 퍼터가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그 주변에 어느 정도 보내준다 라고만 생각을 하고, 어, 그 스피드만 생각을 해서 그냥 두 가져가는 겁니다. 네. 저는 왼쪽에 중심을 그냥 둬요. 왼쪽에 두고 손 잡고 있습니다. 손 아무로 쓰지 않아요. 그냥 잡고 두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되게 쉬워요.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아마추어 분들 실수하는 거 가장 큰 거 하나 있어요. 꼭 그린 주변 어프로치만 나오면은 샌드웨지 아니면 오십팔 도, 육십 도 뭐 이런 거 달라고 합니다. 띄워야 될 상황도 아닌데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컨택이 어려워요. 이게 컨택이 되게 깔끔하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근데 약간 낮게 굴리는 샷은 약간 뒷땅에 놔도 상관이 없고, 그리고 약간 탑핑에 놔도 상관이 없어요. 내가 완벽한 샷보다는 어느 정도 근처로 보내는 그런 샷이 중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확률이 좋은 선택을 하는 거야. 저는 개인적으로 뭐 피칭 진짜 많이 추천합니다. 피칭. 피칭을 많이 쳐야 돼요. 그래서 피칭을 잡고 치면서 이제 스피드만 생각해서 그냥 똑같아요. 난 동작은 똑같이 해요. 그냥 핸드버스 돼 있는 상태에서 손 쓰지 말고 손만 안 쓰면 돼요. 네. 손을 쓰면은 힘이 달라져. 힘이.
예. 힘은 필요 없잖아요. 이런 짧은 걸 치는데 힘은 필요 없잖아요. 터치감만 좋으면 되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또 이런 질문들이 많아요. 프로님, 굴리는 어프로치를 하는데 그러면은 캐리는 어떻게 계산하나요? 런을 얼마나 계산하나요? 요거 계산적이면요 상당히 힘듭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내용은 아마 그 어프로치 레슨을 들은 이래 중에는 아마 듣도 보지도 못한 레슨이 될 수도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자, 자 비유를 하나 하겠습니다. 자, 쓰레기통이 있어요. 쓰레기통. 우리가 이제 어, 물을 먹고 페트병을 구겼어. 그리고 이제 저기 한, 한 요 정도 거리에 있는 쓰레기통에 던져야 돼. 그럼 그냥 던지잖아요. 그죠? 그냥 던지잖아요. 근데 어프로치를 비교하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 거예요. 네. 근데 런닝 어프로치 그냥 여기서 그냥 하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이냐면 내가 거리감을 계산한다. 이걸 이제 뭐 탄도를 거리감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거리감을 계산한다? 이 공이 저기까지 가는 스피드를 생각해야 돼요. 스피드. 네. 우리가 대충 이렇게 굴리면 한 요 정도 스피드 굴리잖아요. 그죠? 굴리잖아. 이렇게 스피드는 대충 굴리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 채로 그 스피드를 주는 거지 거리를 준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어려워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럼 몸의 경직도 돼. 뭐, 왜, 왜냐면 여기를 떨어뜨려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거리라는 걸 생각하면. 그게 아니고 속도로 생각해요. 속도. 아, 스피드. 예. 자, 한 이 정도 났어요. 자, 이제 핀까지 거리가 대충 십 미터가 넘어가요. 십 미터가 넘어가는 이 거리 상당히 많이 나오시죠? 이때 거리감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어요. 스피드를 생각하라고 했어요. 스피드. 그 스피드만을 가지고 공을 굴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근데 내가 이거를 거리감을 가지고 생각을 한다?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거리감을 생각한다라는 건 떨어지는 지점을 짚어야 되거든요. 떨어지는 지점을. 그렇게 되면은 어려워져요. 왜냐면 그 떨어지는 지점을 치려고 하다가 손에 힘이 조금이라도 들어가게 되면은 거리 차이가 나버리죠. 심지어 굴리는 샷은. 예? 그리고 임팩트 미스가 나온다. 이해됐어요? 근데 전체적인 그냥 스피드. 예. 왜냐, 스피드를 생각하면서 그냥 이, 어, 이 클럽과 내 팔과 이 몸이 좀 하나가 돼가지고 그냥 공을 그냥 손으로 굴리듯이 이것도 그냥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 달았다 생각하면 이거 손으로 굴리는 거예요. 지금 저기까지 굴리는 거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발로 차는 것도 살짝 굴릴 수 있잖아요. 발로 차거나 손으로 던질 때 거리감을 생각하냐고. 아니잖아요. 그냥 그 정도 느낌. 그거를 어프로치에 굴리는 걸 그대로 응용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셋업 했어요. 손의 위치는 그대로 유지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 나 저 정도 스피드. 오케이, 스피드. 하나, 둘. 오케이, 스피드 했네. 끝이에요. 끝이에요. 결과 한번 가볼게요. 예. 스피드만 생각을 쳤어요, 그냥. 예. 뭔가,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십 미터가 넘어가는 거리예요. 근데 봐보세요. 어, 나름 상당히 괜찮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요? 근데 이걸 거리를 생각을 하면서 웨지 오십팔 도나 A, 샌드 뭐 이런 걸로 뭐 절반을 쳐가지고 절반을 굴리네, 어쨌네 저쨌네, 거시겠네 말았네 저쨌네, 요딴 거 많이 하시잖아요. 뭔 느낌인지 아시죠? 응? 뭔 느낌인지 아실 거라 라는 생각을 해. 자, 이제 굴리는 어프로치에 대해서 약간 기본적인 개념을 좀 알려드렸어요. 스피드를 좀 생각하고, 그리고 손의 위치, 이거는 그냥 통일이에요. 통일. 야, 통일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제가 좀 띄우는 거 하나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띄우는 샷. 그냥 제가 답을 내리겠습니다. 띄우는 샷은 여기서 뭐 어드레스를 했을 때 손의 위치가 뭐 약간은 뭐 손 셋업 했을 때 손 포지션이 이렇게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약간 뭐 뒤로 와서 페이스를 열어서 뭐 어쨌네 저쨌네, 백스윙 할 때 페이스가 열려야 되네 어쨌네 저쨌네 하는 뭐 거, 그런 거시기한 것들이 많아요. 많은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냥 하지 마세요. 이거 해봐야 그 님들의 십팔 홀 라운드의 흐름상 막 엄청나게 뒤바뀌고 막 이게 막 성적에 스코어에 직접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영향을 끼치고 하는 거 없어요. 한국 골프장 내에서는 진짜 애지간해서는 굴려도 갑니다. 요런 거요? 요런 거 그냥 앞에 이렇게 좀 세게 딱 굴리면 알아서 갑니다. 앞에 맞고. 아, 물론 여기서도 띄울 수 있겠지. 어, 여기서도 막 딱 해갖고 셋업 싹 해갖고 이제 후, 후 해갖고 이제 띄울 수는 있겠지. 결과가 좋을 수는 있겠지. 오, 들어가네. 어, 아무튼 좋을 수는 있겠지. 하지만 이거는 임팩트 실수가 너무 많다라는 거야. 아직 우리 초보자분들께서는, 물론 제가 막 골퍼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저희들도 띄우는 걸 안 하고 굴리기만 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뭔 느낌인지 이해되셨어요? 이거 골프 어느 정도 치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야, 내 말을. 띄우는 것보단 굴리는 게 훨씬 낫다. 근데 띄우는 게 뭔가 좀 가, 까리해 보이지, 간지나고 촥 해가지고 촥촥 팍 툭 탁 탁 그냥 굴리세요. 이게 답입니다. 오케이?